I'm outside. I'm at the D M Z, the border of North Korea. These motherfuckers are saying I'm getting twenty-nine years. Y'all niggas not gonna catch me alive. No, nigga, take me, like, nigga, I'm willing to be like fucking, who's that black nigga? What the fuck his name is? Dennis Rodman? I'm the next Dennis Rodman, nigga. Oh. See y'all niggas later.
雪花飘飘，北风萧萧，天地一片苍茫。一剑寒梅，桃李雪中，只为一人飘香。爱我所爱，无怨无悔，此情长。
And it was not my intention to really hurt you guys, and I hope you guys can accept my apology. And I'm a young person.
출국 금지가 내려진 조니 소말리. 징역형을 앞두고 최후의 인생을 조금이라도 더 누리려 발악하고 있는 듯 해보입니다. 지금껏 이렇게 강력하게 나온 국가가 없었기에 조니 소말리는 여전히 현실을 부정하며 자신이 어떤 상황에 놓였는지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한국에서 두드려 맞고 징역형까지 받아 감옥에서 십 년 이상을 썩게 된 조니 소말리. 이제 그 판결까지 얼마 남지도 않은 상황에 반항심만 커졌는지 또 기행을 벌인 것이 알려지며 전 세계의 기대를 사고 있습니다. 어째서 기대냐고요? 이번에는 한국인들이 조니 소말리를 어떻게 응징할지에 대한 기대였는데요. 조니 소말리 같은 악질 유튜버를 향한 한국인들의 정의의 철퇴와 정의의 심판이 전 세계를 짜릿하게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이번에는 디엠지를 건드린 조니 소말리에 한국 군인들까지 나섰다는데요. 해당 영상은 전 세계 에스엔에스를 넘어 미국 씨엔엔 뉴스 방송에도 보도되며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조니 소말리를 한방에 제압해버린 한국 군인들, 그리고 해당 영상의 격렬한 반응들을 보이고 있는 해외 반응, 생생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조니 소말리가 또 미친 짓을 벌였습니다. 이제 곧 감옥에 들어간다 생각해 모든 걸 포기한 것인지 마치 내일이 없는 것처럼 또 온갖 기행들을 벌이고 다니고 있습니다. 앞서 보신 영상처럼 이제는 한국의 디엠지를 건들며 또 북한을 찬양하는 우스꽝스러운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른 것입니다. 게다가 밝혀진 결과 사실 해당 장소는 진짜 디엠지도 아니었다고 하는데요.
겁 많고 찌질한 조니 소말리가 마치 하나도 한국인들이 무섭지 않은 척 쇼를 벌이다가 딱 걸려버렸습니다. 그리고 조니 소말리는 자신이 벌인 기행에 대한 죗값을 금방 치르게 되었습니다. 미국 뉴스 방송사 씨엔엔조차 해당 사실을 집중 보도하며 조니 소말리의 만행과 한국인들이 이에 얼마나 화가 났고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를 알렸는데요. 씨엔엔은 최근 국내의 한 편의점에서 난동을 부린 미국인 스트리머 조니 소말리가 한국에서 업무방해 혐의로 검찰에 불구속 송치됐다. 어딜 가나 논란을 일으키는 이 미국인 라이브 스트리머는 무례한 행동으로 한국에서 징역형을 직면하게 되었는데도 여전히 선을 넘는 장난을 치고 있다. 이 스트리머는 공격적인 장난으로 한국에서 감옥에 갈 가능성에 처해 있다. 이 사건은 해외에서 조회수를 끄는 소위 골칫거리 인플루언서의 증가를 나타낸다. 우리는 골칫거리 인플루언서가 일으키는 각종 문제들에 대해 조금 더 심각하게 받아들일 필요성이 있다. 라고 전했습니다. 씨엔엔은 소말리가 한국에서 얼마나 심각한 기행들을 펼쳐왔는지도 자세히 설명했는데요. 씨엔엔은 소말리는 지난달 한국에서 세계 이 차 대전 당시 성노예로 희생된 여성들을 기리는 기념비를 모욕해 한국에서 광범위한 분노를 일으켰다. 이후 분노한 한국인들이 소말리를 쫓아오며 보복하기도 했다. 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한국의 대중적 반발이 온라인 유명세를 위해 지역적 관습을 이용하는 외국인에 대한 광범위한 분노? 라고 칭하면서 소말리의 사건이 나쁜 행동의 극단적인 예라고 지적했는데요. 또한 씨엔엔은 조니 소말리가 한국의 디엠지까지 건드리며 한국의 예민한 문제를 일부러 골라서 도발하고 있는 악의적 의도에 집중했습니다. 씨엔엔은 그러면서 소말리가 자신의 업보를 빠르게 받게 되는 장면도 함께 보여주었는데요. 영상 속 소말리는 디엠지 관련 도발을 한 직후 한국의 군인 무리에게 제압당해 끌려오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씨엔엔은 조니 소말리의 악행은 한국인들이 손쉽게 제압하면서 또 끝나게 되었다 라고 상황을 전했는데요. 이 뉴스 영상은 미국 전역에 퍼져 엄청난 반응을 또 일으키고 있습니다. 미국인 스트리머들조차 조니 소말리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하기만 하면 순식간에 조회수 백만 회를 돌파할 정도로 해외에서도 한국의 이런 대응은 엄청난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해당 영상을 본 해외 네티즌들은 한국 군인의 무서움을 몰랐던 조니 소말리의 최후. 내가 알기로는 한국인들은 군대 복무하는 동안 폭력을 일으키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다. 그러면 조니 소말리를 그냥 어린아이 다루듯이 제압했다는데 이게 맞냐? 내가 본 아시아인들 중에서 가장 최강인 것 같다. 다들 한국군의 무서움을 잘 모르는군. 한국군은 베트남전에 참가했을 때도 같은 아군인 미군조차 혀를 내두를 정도로 무시무시한 실력을 자랑해왔다. 한국인의 기상을 모르는가? 흑인 엘에이 사건 때도 그 어떤 인종들도 흑인들의 난장에 대응해내지 못했는데 오직 한국인만은 달랐다. 디엔에이부터 뭔가 남다른 기계를 가지고 있는 한국인들이다. 이번 일로 한국이 본보기를 보여줘서 고맙게 생각한다. 솔직히 우리 미국인들이 전 세계 나라로 놀러가 부끄러운 짓들을 하는 게 정말 너무 싫었다. 대충 떠올려만 봐도 소말리 사건 외에도 동북아 지역에서 벌어지고 있는 외국인의 범죄 사례가 많다. 지난 십삼 일 한 미국인 관광객은 일본 도쿄의 신사 도리이에 글자를 새겨 체포되는가 하면 지난 팔월에는 한 오스트리아 남자가 일본 미야기현의 신사 안에서 그런 짓을 했다가 체포되기도 했다. 이뿐만이냐? 외국에서 미국인 관광객을 더 이상 받지 않는다고 금지 표시 팻말까지 세워두고 있다. 우리 미국은 진짜 이 문제를 심도 깊게 다뤄야만 한다. 미국인들이 분별 없이 남들 나라에서 민폐 끼치고 다닐 때 한국 형님들이 본때를 보여줘서 너무 속이 시원하다. 역시 호랑이의 나라, 한국 군인들 진짜 멋있다. 조니 소말리보다도 키도 크고 덩치도 우람하네. 내가 그동안 봤던 일본이나 동남아 아시아인들과는 좀 다른 느낌. 한국은 군복도 멋있다. 게다가 폭력으로 제압한 게 아니라 젠틀하게 제압했다고 하니 더욱 멋있는 것 같다. 일반인들과는 아예 수준이 다른 느낌. 이게 케이팝의 나라인가. 일반인들도 멋있고 섹시하다. 와 같은 흥미로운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현재 미국인 스트리머들의 민폐 행동이 전 세계적으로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존 라이 캘리포니아 대학 버클리 캠퍼스 사회학 교수는 소말리가 더 깊은 동기를 가지고 있을 수 있지만 그러한 선동가의 행동은 주로 에스엔에스 유명인이 되고자 관심을 끌기 위해 고안된 것으로 보인다. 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소말리 같은 사건은 상호 연결된 세계에서 문화적 경계를 무시하는 것의 위험성에 대한 경고를 보여준다. 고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한편 소말리는 또 디엠지도 무서워서 못 간 주제에 디엠지에 간척 한국인들을 도발하다가 한국 군인들한테 그대로 제압당해 산에서 내려오게 되었는데요. 진짜 꼴이 웃기기 그지없습니다.